XIOHO의 부하의 격렬한 공격 아래 최전방 공격 및 방어. 결국 XIOHO의 계열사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그리고 애초에 원래 당신 소유였던 과일 운반, 그리고 이주는 조용히 상처를 핥을 수 있습니다. 결과를 먹어라. 곧 그의 노력으로 그의 곡창은 정상으로 돌아왔다. 그러자 숲이 얼기 시작했다. XIOHO와 제휴사 마지막 순간에 이 생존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. 큰 동물들이 심한 추위를 견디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이 작은 다람쥐는 지하 깊숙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그들은 최대 6개월 동안 동굴에서 살았습니다. 배가 부를 때 자, 일어나서 먹을 때 동면 시간.